어, 여러분, 여기에도 몇 분 계신데 자녀를 어, 데리고 있는, 자녀가 있는 부모님의 경우에 가장 좋아하는 일, 특별히 이제 자녀가 두 명 이상이에요. 두 명 이상일 때 가장 기뻐하는 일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저는 저희 부모님이 저희한테, 저희가 이제 세 남매거든요. 저보다 세 살 많은 누나가 한 명 있고 쌍둥이 동생이 있습니다. 제가 형이에요. 같이 나왔지만 걔가 동생입니다. 뭐라고 그러셨냐면 항상 싸우지 말고 사이좋게 잘 지내라. 그것만 있으면 된다라고 얘기를 하셨어요. 아마 자매나 형제나 이렇게 남매가 있는 분들은 부모님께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잘 지내라, 사이좋게 잘 지내야 된다. 그게 부모님의 기쁨이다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실 겁니다. 만약에 아무리 집안이 좀 넉넉하기도 하고 뭐가 좀 좋아도 환경이 자녀들이 맨날 싸우고 사이가 안 좋고 서로 얼굴도 안 보고 이렇게 한다면 부모님이 기뻐하시겠습니까? 아마 평생의 기도 제목이 자녀들 안 싸우는 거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좀 사정이 안 좋고 뭐 경제적으로 넉넉하지 않아도 가정 안에서 화목하고 서로 우애가 좋고 때마다 시마다 서로 찾고 통화 잦고 카톡방에서 맨날 뭐 무슨 글이 올라오고 이런 가정은 부모님이 기뻐하시겠죠. 그럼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보실 때 어떨 때 참 기뻐하실까요? 마찬가지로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면서 화목할 때, 서로 서로 사랑해서 서로 안에 배려가 넘치고 서로 하나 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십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서로 옆 사람에게 이렇게 인사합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저기 뒤에 있는 계신, 계신 분 중에 아는 분이 있는데 앞뒤를 쳐다보면서 멀리 있는 분한테 얘기하면은 크게 말하기가 쉽대요. 멀리 있는 분에게 한번 외쳐주세요. 하나님의 기쁨이 됩시다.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 뭔가 새로운 걸 배울 때 여러분 평소에 뭐 하십니까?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걸 배워야 돼요. 얼마 전에 제가 교역자 수련회를 가서 볼링을 쳐야 되는 상황이 있었습니다. 제가 볼링을 그렇게 잘 못 치거든요. 쳐본 일이 거의 없어요. 일 년에 한 번 칠까 말까 하기 때문에 이제 볼링을 그래도 좀 쳐야 되니까 가서 너무 이렇게 도랑으로만 빠지고, 제가 괜히 청년들 볼링 칠 때 안 치는 게 아니에요. 권위가 실추될까 봐 안 치는데, 그래서 근데 실제로 가서 연습을 하느라 혼자 쳐볼 수는 없잖아요. 그럴 용기까지는 없어서 뭘 보냐면 유튜브를 봅니다. 어떻게 쳐야 잘 치나 따라하는 거예요. 손가락을 어떻게 넣는지 뭐 이런 거를 이제 하는 거죠.
모방은 창조의 어머니다. 말 들어보셨죠? 뭔가를 배우려고 할 때 가장 빠르고 효과적인 방법은 누군가를 따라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사랑도 배워야 돼요. 그래서 사랑도 누군가의 걸 따라해야 됩니다. 누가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얘기하니까, 아니 무슨 사랑을 배워요? 사랑은 자연스럽게 되는 건데 뭘 그런 걸 배워야 됩니까? 라고 물었는데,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사랑은 그냥 감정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감정으로 치더라도 연인 사이에 어떻게 사랑하면은 이렇게 잘 되는지 성공하는지 배우려면 이런 거 배우셔야 됩니다. 배우지 않으면 어, 어려움이 많이 닥쳐요. 배우시면 난관을, 여러 가지 난관을 쉽게 좀 넘어가실 수 있습니다. 형제들 어떤 시간 날 때 배울 때 실패한 사람들 말을 들으면 안 돼요. 청년들끼리 얘기를 하면 아직 성공을 안 해봤잖아. 저한테 오십시오. 제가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을 형제들만, 자매는 몰라요. 제가 자매가 아니기 때문에 형제들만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결혼했으니까 결혼한 사람들 말을 들어야 됩니다. 결혼 안 한 지금 약간 여기 나이 있는 저기 청년들 있잖아요. 남자들, 걔들한테 배우면 안 돼요. 네, 안 되고 저한테 오십시오. 여기에서 말하는 하나님의 사랑은 뭐 연인 간의 사랑이나 가족 간의 사랑이나 아니면 뭐 어쩔 수 없는 그 관계 안에서의 어떤 감정의 교류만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물론 이런 사랑을 다 포함하지만, 특별한 관계의 사랑을 다 포함하지만 하나님의 사랑은 조금 더 다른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가 실천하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이 뭔지를 좀 배워야 됩니다. 오늘 본문에서 요한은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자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우리 다 함께 오늘 본문 칠 절 팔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아멘. 요한이 우리에게 서로 사랑하자라고 권면하는 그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이 사랑이시니까, 하나님께서 사랑 그 자체이시니까, 그리고 우리가 사랑을 하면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 되고 우리가 사랑을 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이 되기 때문에 사랑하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 사랑이 뭡니까? 비틀린 사랑도 쳐줘요? 잘못된 사랑 쳐줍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요한이 말하고자 하는 것을 요약을 하면 하나님의 사랑으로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다.
하나님의 사랑을 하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모를 수도 있다 라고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연인들이 가끔 이런 질문합니다. 특히 자매들이 이런 질문을 하는데 뭐라고 얘기하냐면 내가 왜 좋아? 라고 얘기를 해요. 내가 왜 좋니? 이 질문은요, 꼭 나와요. 안 나오는 커플을 본 적이 없습니다. 한 번만 나오지도 않아요. 수시로 나옵니다. 어, 왜냐하면 이게 자기가 사랑받고 있을 때 아, 막 사랑받고 있는 것을 더 느끼고 싶을 때 이 질문을 하기도 하고, 불안할 때 이 질문도 하기도 하기 때문에 우리 형제들은 한 적어도 다섯 개, 많게는 한 열 개에서 스무 개 정도는 정해놔야 돼요. 미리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어, 정답은 있지만 나중에 저한테 따로 오시면 제가 알려드리고, 여기에서 제가 말해버리면 우리 자매들이 이제 그거 말고 라고 하기 때문에. 네. 저도 아내한테 이런 질문을 받습니다. 때때로 받게 되는데, 처음에는 그래서 저도 한 삼십 개, 뭐 한 자리에서 삼십 개, 사십 개도 얘기한 적이 있어요. 여러분, 인간의 능력은 극한의 상황일 때 초월적인 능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는데, 그런데 이제 시간이 좀 지나서 제가 이제 결혼이 뭐 십 년도 훌쩍 넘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순간이 지나서 제가 곰곰이 생각을 해보니까, 평소에 생각을 해놔야 되거든. 생각을 해보니까 그때는 이유가 없는 거예요. 처음 시작에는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뭐 예뻐서라든가 성격이 좋아서라든가 어떤 이 행동에 반해서라든가 이런 게 있어요. 처음 시작에는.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사랑하는 이유가 그냥 그 사람이니까로 바뀌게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예뻐서만 좋으면 만약에 그 사람이 안 예뻐지면 사랑하지 않나요? 아니요, 그렇지 않거든요. 그 사람이 성격이 좋아서였다. 그런데 그 사람이 어떤 사람과 싸우는 모습을 보면 어, 성격이 좋아서 사랑했는데 아니네 하고 사랑하지 않나요? 아니요. 시간이 지나면 그러지 않아요. 이유가 이제 그 사람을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그렇게 변화되게 돼요. 물론 제가 와이프한테 왜 날 좋아해? 그러니까 그냥 하면 안 돼요. 그래도 안 됩니다. 그렇지만 진짜 이유가 점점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걸로 바뀌게 됩니다. 여러분, 그러면 하나님의 사랑은 어떨까요? 하나님의 사랑에는 어떤 특징이 있을까요? 이게 여러분 이름은 안 외워도 되는데 아웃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기독교 윤리를 전공하신 박사님이신데 굉장히 유명한 분인데, 그분이 하나님의 사랑을 크게 두 가지로 정리했는데 이렇게 정리했어요. 첫 번째는 보편적인 사랑이다. 두 번째는 일방적인 사랑이다. 보편적이란 말은 누구나 사랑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 사람 누구나 사랑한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걸 조금 더 심화시킨 게 일방적인 사랑인데, 일방적인 사랑이란 거는 여러분 인간의 사랑은 양방향이 많잖아요.
내가 사랑을 했는데 그 사람이 나를 사랑 안 해줘. 짝사랑이라고 하면서 오래가지 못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의 사랑은 단방향이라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대가를 바라지 않고 그냥 사랑하니까 사랑하는 그 관계. 존재 자체로 사랑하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은 그런 사랑입니다. 사랑 자체가 목적인 사랑이에요. 대가나 반응이 목적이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도 우리의 반응과 대가, 대가라고 하기엔 좀 그렇고 우리의 반응을 기뻐하세요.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걸 우리가 막 찬양하고 하면 좋아하시죠. 그런데 그 대가가, 그 반응이 목적이 아니에요. 오지 않아도 됩니다. 그저 이유 없이 사랑하는 사랑, 그것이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은 상대방이 누구든지 다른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는 사랑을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얘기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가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라서 사랑하십니까? 물론 여러분은 존귀한 분들이지만 우리는 존재 자체로, 그냥 우리 있는 자체로만은 그 위대하신 하나님께 사랑받을 만한 존재는 아닌 것 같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지금까지 함께해 주신 그 하나님의 사랑에 보답을 할 수 있습니까? 정당한 대가를 드릴 수 있어요? 하나님 그거를 바라지 않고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는 어떻게 사랑해야 될까요? 누구의 사랑을 배워야 된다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야 된다 그랬어요. 하나님의 사랑은 대가를 바라지 않고 하는 사랑입니다. 여러분, 근데 이게 쉽나요? 아, 쉽지 않은 것 같아요. 저도, 설교하는 저도 하나님의 사랑을 배워야 하는 건 누구보다 잘 알지만 부족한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사랑만큼 온전하게 사랑하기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사랑 이러면 야, 범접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아우카라는 사람이 좀 이해하기 편한 단어로 하나님의 사랑을 한번 정리했습니다. 우리가 좀 다가가기 쉬운 단어, 그 단어가 뭐냐면 배려입니다. 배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으로 온전하게 하려면 좀 어려운데 배려할 수는 있잖아요. 배려가 뭡니까? 타인을 위하는 마음이에요. 그런데 내 희생을 조금은 감수하고 내가 좀 불편해도 길을 비켜줄 수 있고 자리를 옮겨줄 수 있고 그 사람이 만약에 왼손잡이면 제일 식사 왼쪽 테이블을 비워줄 수 있는 거, 그 정도 할 수 있잖아요. 그게 시작이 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닮은 개념, 이 배려거든요. 여러분, 배려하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게 하나님의 기쁨이 될 거예요. 사랑에는 마음과 행동이 같이 담겨 있습니다. 배려에도 마음과 행동이 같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려하셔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배려해 주셔서 십자가에도 달려주셨고 우리를 죽음에서 구해도 주셨어요. 그렇다면 우리도 그냥 내가 이 사람 배려해 줘야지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배려하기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날 사랑하셨으니까, 여기는 하나님의 공동체니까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려면 어? 그래도 이 정도는 내가 할 수 있겠다 라고 조금씩 가까워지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예요. 요즘 세상이 어떤 세상입니까? 지적하길 좋아하는 세상. 누군가의 진심을 그냥 우스갯소리로 넘기면서 그냥 웃고 떠드는 걸 좋아하는 공동체가 너무 많아요. 청년부 안에도 일부러는 아닌데 그렇게 하는 경우가 없지 않은 것 같아요. 그런데 여러분, 조금씩 상대방을 배려하고 그렇게 해서 사랑하고 하나님의 사랑을 닮아가는 우리가 된다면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가 되어갈 줄로 믿습니다. 찬양팀 나와주시고요. 여러분, 지난 몇 주일 동안 저희는요, 올바른 교회에 대해서 좀 살펴봤습니다. 어, 주님을 향한 믿음이 있는 교회가 올바른 교회였고, 주님이 주인 되시는 교회가 올바른 교회였습니다. 그리고 말씀이 선포되고 온전한 예배가 드려지고 그리고 세상을 섬기는 교회, 예수님으로부터 내려온 가르침이 전수되는 교회, 그리고 오늘 서로 배려하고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교회. 여러분, 그런 교회로 지어져 가시는 여러분 되길 바랍니다. 아멘. 그러기 위해선 여러분 힘을 다해야 돼요. 쉽지 않습니다. 온전한 교회가 되길, 나를 좀 포기하길, 상대방을 배려하는 게 사실 쉽진 않아요. 그래서 우리에겐 뭐가 필요하냐면 소망이 필요해요. 내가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되지? 내 걸 좀 포기했는데, 배려하는데, 사랑하는데, 좀 참아가면서 서로 하나가 되는데, 그래서 여러분, 여러분께 그럴 때 기다리고 있는 것이 무엇이냐면 마지막 날에 정말로 진짜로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칭찬하실 거예요. 너 정말 잘했다.
내 아들아, 내 딸아, 정말 잘했다. 이제 나와 함께 있자 라고 하실 겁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 있어서도 여러분들의 그 배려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그 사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가실 겁니다. 우리 그런 기대를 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로 지어져가는 우리 모든 청년들 다 되시길 바랍니다.